제가 여자친구가 직업이 생기고 나서 한 번도 못 만났어요.
못 만난 이유가 뭐예요?
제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.
<laughs> 오늘은 서른일곱 살 남성분과의 압박 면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통화 연결할게요. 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쪽에 압박 면접 신청해 주셔서 연락드렸고요. 간단하게 나이랑 사시는 지역 정도만 좀 얘기해 주세요.
올해 팔십구 년생 만으로 서른여섯이고요. 창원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.
저희 쪽에 압박 면접을 좀 신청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?
나이가 서른여섯이면은 적은 나이가 아닌데 제가 가진 것도 없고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솔직히 평가를 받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.
네.
혹시 그러면 지금 주변에서 소개는 받고 계세요?
작년까지는 좀 들어왔는데 올해는 좀 뜸하네요.
그러면 저희가 이제 압박 면접을 좀 자세하게 하려면 스펙에 대해서 좀 여쭤봐야 되는데 키가 어떻게 되세요?
백육십오 센티미터, 팔십구 킬로그램요.
체중은요? 좀 덩치가 있으신 건가요?
네네, 덩치가 조금 있습니다.
딱 봤을 때 어때요? 체격 좋다예요? 왜냐면 남자분들은 몸무게하고 이거하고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.
체격은 좋은데 다들 이제 살을 좀 빼야겠다 이런 게 있어요.
네. 와.
그 정도 선이고, 그 다음에 학교는 어디 나오셨나요?
지방 전문대 졸업했습니다.
하시는 일은 어떤 일 하세요 지금?
해양경찰.
되게 특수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.
네네, 제가 군대를 이제 해군 장교로 나와가지고
아.
그러면 지금 하신 지 몇 년 됐어요?
제가 시험 준비를 조금 오래 해서 지금 이제 삼 년 차 됐습니다.
그러면 연봉이요?
군대 호봉까지 합산해가지고 삼 년 차인데도 조금 많이 받는 편인데 수당까지 다 포함하면 오천오백 정도 됩니다.
얼마 정도 모아놨어요?
거의 돈을 못 모았어요.
이유가?
시험 준비가 길다 보니까 삼 년 동안 놀고 그다음 주변 지인들한테 많이 베풀었어요.
뭘 베풀었어요?
밥을 먹든지 이런 경우에도 제가 거의 다 사고 그러다 보니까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모아놓고 대출금이 이천삼백 정도 있어요.
대출금이 이천삼백인데 남한테 밥을 샀다고요?
네. <laughs> 저는 마이너스 사 점 줘도 할 말이 없습니다.
마이너스 삼 점. 베푸는 스타일이시구나.
그렇기도 한데 제가 시험 준비를 거의 오 년 가까이 했거든요.
아. 아.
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엄청 많이 챙겨줬어요.
그래서 통화를 해보니까 처남이 느껴지기는 해. 부모님 노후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?
음.
부모님은 월세 받는 상가 한 개 있고 자가 있고요.
그러면 본인이 뭐 용돈을 드려야 되거나 이런 건 없네요.
제가 드리고는 싶죠. 받은 게 많으니까 조금은 드리고 싶은데
오.
이게 중요해요. 내가 결혼을 해서도 달달이 엄마한테 얼마를 드려야 생활이 되시는 정도인지, 그러면 노후가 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.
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
그리고 지금 특이사항을 보니까 어머님 혼자 계시는 홀어머니인데 결혼하고 시부모님하고 뭐 같이 살아야 되거나 이건 아니죠?
어머니가 요즘 세대에 같이 사는 거는 민폐라고 같이 안 사시려고 하거든요.
와.
근데 저도 같이 살 마음은 없고요.
근데 이제 특이사항이 보니까 본인이 하시는 일 자체가 약간 좀 위험한 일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주로 하시는 업무가 어떤 업무인 거예요?
해상에서 이제 일어나는 경찰일이랑 소방일이랑 합쳤다고 보면
더 위험하겠다, 바다라.
범죄 단속도 하고 화재 났을 때 또 불 끄러도 가고 배가 이제 사고 났을 때 사람도 구하고 그런 업무들도 많이 합니다.
그러면은 그동안 지금 연애를 했었잖아요. 여자친구들이 직업에 대한 걱정은 안 하던가요?
제가 여자친구가 직업이 생기고 나서 한 번도 못 만났어요.
못 만난 이유가 뭐예요?
제가 뭐 외모적으로 뛰어난 것도 아니고 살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첫인상에서 많이 안 좋았는가 봐요.
요새는 남자들도 꾸미는 거나 이런 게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고 개선할 수가 있는데 안 한 거예요? 아니면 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?
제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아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다이어트 중에 있거든요. 지금.
좋은 자세네요. 만약에 본인이 여자라면 본인 정도의 스펙의 남자에게 별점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줄 수 있을까요?
많이 줘도 한 개?
한 개.
일반 공무원보다 연봉이 높지 않습니까? 그거 빼고는 뭐 장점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저희가 냉정하게 피디님들한테 여쭤볼 건데 피디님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주관적으로 세 개예요.
마이너스 두 개를 준 이유는요?
일단 나이가 너무 많으시고 키가 많이 작으세요.
장점은요?
직업이 멋져요.
이십 대 피디님은 어때요?
저 한 개.
한 개! 이유가?
키가 작기도 하고 데이트 직업 멋있긴 한데 좀 불안할 것 같아요.
키 얘기를 많이 하네. 사십 대는 어때요?
저는 결혼을 했잖아요. 인터뷰도 미리 해봤고 사진을 봤는데 엄청 선함이 보이는 거예요.
네? 네.
결혼하면 처가한테 엄청 잘할 것 같아요.
그래, 맞아. 맞아, 맞아.
그 저는 세 개예요.
느낌이 딱 그 데릴사위처럼 장모님이 딱 끼고 살 수 있는 편안한 스타일, 순둥순둥한 게 느껴지는데, 근데 이제 이십, 삼십 대 여성분들한테는 인기가 있는 스타일은 사실 아니네요, 들어보니까.
어르신들한테 인기가 많아요.
그럴 스타일이야. 근데 제가 지금 냉정하게 스펙을 평가하자면 아직 만 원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, 근데 이제 키가 작고 학력적인 부분도 아주 좋지는 않고요.
맞습니다.
직업 자체도 반반이에요. 안정적이고 너무 좋긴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아이를 낳아서 길렀을 때 내 아이 아빠가 좀 위험한 일을 하고 있다, 불안할 수도 있어요.
맞아요.
왜냐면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직업적인 부분에서 안정성이 있지만 양면성을 다 갖고 있어서 저는 한 이 점 오 점 정도 드리는데, 스펙에 관한 게 이 점 오 점인 거고, 성향이나 성격을 여기서 플러스를 준다 그러면 삼 점까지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제 생각에는 본인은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여성보다는 오히려 동갑이나 그 위에 여성들을 타겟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인기가 있을 것 같아. 사람 알아보는, 나처럼 좀 살아본 여자. <laughs> 이상형을 한번 들어볼 건데 연상 괜찮아요?
저는 상관없습니다.
몇 살까지?
아기를 낳아야 되니까 다섯 살 이상은 낳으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
그럼 마흔두 살까지 가능하다는 거네요.
네네네.
외모나 키는 뭐 많이 봐요.
외모는 크게 안 보는데 뚱뚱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제가 뚱뚱해 보니까.
아 뚱뚱하지만
자기가 뚱뚱해 보니까. <laughs> 너무 웃긴 게 본인은 뚱뚱하면서 여자는 뚱뚱하면 안 된대.
그래서 제가 빼고 있잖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학교는요?
학력은 굳이 상관없어요.
고등학교 졸업이어도 상관없고.
고등학교 졸업만 해도 괜찮고 사정이 있어서 뭐 고등학교 졸업을 못 하더라도 그냥 사람 자체가 좋았으면 좋겠어요.
음.
원하시는 직업이나 뭐 이런 건 따로 있어요?
맞벌이를 할 수 있는 조금 안정된 직장이나 그런 일이었으면 좋겠어요.
그럼 여자가 얼마 정도는 벌었으면 좋겠어요, 한 달에?
최저시급 이상만 벌었으면 좋겠어요.
또 바라는 특이사항이나 이런 거 있나요?
다른 거는 크게 안 보는데 예민한 성격이신 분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
음.
예민하고 우울하고 이런 분하고는 안 맞을 것 같긴 해요.
왜 그러냐면 제가 좀 강아지로 치면은 리트리버 같은 성격이거든요. 사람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네, 치와와 같은 그런 성격의 예민한 여자분을 만나면은 제가 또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
그러니까 좀 활발하고 사회생활 좀 어느 정도 잘하고 이런 여자 어울릴 것 같아. 야무지고.
어우, 야무진 사람 좋아요. 제가 워낙 둔하다 보니까.
아.
제가 봤을 때 오늘 전화 주신 분은요, 본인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고 본인에 맞게끔 이상형을 원하고 계셔서 제가 봤을 때 소개는 충분한데 이제 중요한 거는 성격적인 부분이 잘 맞아야 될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 성격이 중요한 것 같아요.
돌싱은 별로예요. 예를 들어 여자가 집도 있고 한 달에 오백 이상 벌어. 근데 아이는 없어요.
그럼 제가 모시고 살아야죠.
<laughs> 그런 쪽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. 어디 한번 얼굴 한번 볼까요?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? 아니 오히려 좀 나이가 있는 여자들은 아예 등치가 없고 마른 거보다는 이런 스타일을 더 선호하시기는 해요.
저 특징이 한 게 있어요. 아무도 제 나이대로 안 봐요.
몇 살로 봐요?
많으면은 서른?
서른?
네, 적게 보면은 스물여덟, 스물아홉.
저희 그 사람들 좀 이상하긴 하다. <laughs> 실물 보면 더 동안인가 보다.
제 나이를 공개하면은 전부 다 놀래요.
왜 열여덟로 본다 그러지?
주름살이 이게 살로 채워져서 그런가 봐요.
아.
얼굴에 나 선함, 나 착함, 긍정적임이 써있네요.
그래서 취미도 좀 얼굴 따라가는 것 같아요.
취미가 뭐예요?
작년까지 이제 봉사활동 많이 다녔고요. 유기견 봉사 이런 거 좋아하고.
마음이 워낙 따뜻한 친구긴 하네요. 오늘 저희랑 이렇게 압박 면접을 좀 진행을 해보셨는데 도움이 좀 됐어요, 솔직히?
저는 솔직히 결혼을 포기했었거든요. 요즘 한국 여성분들은 이제 스펙도 좋으시고 눈도 높으시니까 국제 결혼도 생각도 했었고 했는데 선생님께서 가능성이 있다고 하시니까 자신감이 좀 생기고 기분이 좋네요.
네네. 음. 음. 음.
제가 봤을 때는 하시는 데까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생각하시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만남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감사합니다.
그래서 힘을 내시고 따로 또 저희 쪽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려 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네, 오늘 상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
네.
어때요, 이분? 따뜻하고 착한 남자 같죠? 결혼하기 딱 좋은 신랑감. 아주 돈이 많거나 스펙이 화려하진 않지만 사람 자체가 참 좋은, 좋은 아빠가 될 수 있는 분 같은데, 오늘처럼 나도 이렇게 진지하게 압박 면접을 받아보고 싶다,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링크를 들어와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연락드려보겠습니다.